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의 친이재명계 좌장인 정성호가 대형사고 제대로 쳤습니다. 정진상을 찾아간 정성호 위원이 이대로 가면 이재명이는 대통령이 되니 정진상 알리바이 제대로 만들어라. 이에 대해 법조계에서는 어떻게 국회의원이라는 자가 이재명의 최측근이며 범죄 사실이 드러나고 있는 정진상에게 이재명 대통령이 되니 또 다른 알리바이를 만들어라 라는 발언을 할 수 있나라며 법조계가 정성호를 발칵 뒤집었으며, 이러한 소식은 국내 최대 커뮤니티인 디씨인사이드에서 대한민국의 이공삼공 수많은 유저들이 민주당의 정성호를 발칵 뒤집어 엎었습니다. 요즘 대한민국의 이공삼공 젊은 유저들 얼마나 정치적 감각이 예리합니까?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자, 이에 대해 <clears throat> 정성호가 기자회견을 자초해 정진상에게 그냥 일상적인 말을 했다. 지금 검찰이 증거가 없으니 잘 준비해라. 또한 이대로 정치적 탄압을 받고 있는 이재명이가 이대로 가다, 가는 연장선상에서 대통령 되지 않겠나 함이 물타기 기자회견을 했지요. 그러나 우리 국민들은 정성호의 이 대형사고 발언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진상 면회를 간 정성호 흔들리지 말라. 다른 알리바이 생각해보라. 중요한 건 김성태 압송 다음 날인 일월 십팔일 서울구치소에서 특별 면, 면회로 만난 것이 중요, 굉장히 중요하지요. 법조계 정성호 위원의 대형 사고 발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가까운 정성호 위원이 지난달 정진상 전 민주당 정무조정실장을 특별 면회해 흔들리지 말라, 다른 알리바이를 생각해보라 라는 취지의 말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정성호 위원은 지난 일월 십팔일 정진상 씨를 서울구치소에서 특별 면회했다라고 한다. 당시 정, 정성호 위원은 정진상에게 마음 흔들리지 말라라며 당신이나 김용, 이재명에 대해 검찰은 직접 증거가 없다.
이대로 가면 다음 대선에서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라고 했다는 것이다. 특별 면회는 일반 면회와 달리 수감자와 면회자가 칸막이가 없는 장소에서 만나고 대화는 녹음되지 않는다. 다만 교도관이 배석해 대화상에 특이한 내용이 있으면 접견록을 작성해 둔다고 한다. 이 대화는 접견록에 담긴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법무부가 국민의힘 김도읍 위원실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일일까지 이재명 최측근 정진상에 대한 구치소 면회는 총 칠십 회 이루어졌다. 일반 접견 면회 열두 번, 변호인 접견이 오십칠 회였고 장소 변경 접견, 특별 면회는 정성호 위원이 유일했다. 정성호 위원이 특별 면회를 한 지난 일월 십팔일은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국내로 압송된 다음 날이었다. 정진상 씨는 작년 십일월 뇌물수수 등 혐의로 구속됐다. 정진상 위원은 작년 십이월 구일 김용 전 부원장도 서울구치소에서 특별 면회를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김용 씨는 작년 시월 정치자금법 위반 등의 혐의로 구속됐다. 당시 특별 면회에서도 정성호 위원이 김용에게 알리바이가 중요하다라는 취지의 말을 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김용 씨에 대해서는 지난달 삼십일일까지 백이십칠 회, 백이십칠 회 면회가 이루어졌는데 특별 면회는 정성호 위원이 유일했다고 한다. 당시 남욱 씨 등이 김만배 씨가 자신의 지분 일부를 정진상, 김용, 유동규 몫으로 약정했다는 주장 등을 쏟아내던 시기였다. 법조계에서는 정서, 법조계에서는 정성호 위원은 친이재명계의 좌장격인 인사라며 그가 정진상, 김용 씨를 특별 면회해 알리바이를 반복해서 언급한, 언급한 게 사실이라면 두 사람에 대한 입막음과 함께 회유 및 증거 인멸을 시도한 것으로 볼 수 있다라는 말까지 나왔다. 부장검사 출신의 신영호 변호사는 지금 현재 민주당 친이재명계 좌장인 정성호 위원의 발언은 그야말로 폭탄 발언이며 대형 사고를 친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며 친이재명계 자장인 정성호 위원이 정진상과 김용에게 이재명 대통령 되니 알리바이를 만들어라. 증거인멸 또한 회유를 한 것이, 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신 변호사는 강조하고 있다. 그만큼 이 법조계가 대형 사고를 친 정성호 위원의 발언을 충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이다. 서울중앙지검은 최근 김용, 정진상 씨의 구치소 면회 접견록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 같은 내용을 발견했으며 문제가 있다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전해졌다. 정진상 위원은 지금 현재 그 어떤 언론사하고도 연락이 닿지 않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관련 기사에 우리 국민들이 김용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추천수만 삼천 개 받은 찢도 나쁘지만 이런 찢을 옹호하고 지지하는 인간들이 더 나쁘다. 이들은 대한민국의 정치를 오염시켰다. 야당은 정당이 아니고 범죄자들의 모임이 되었다. 죄를 감추려고 서둘러 검수완박 폐악질을 저지른 저들을, 저들은 더 이상 정당이 아니다. 대한민국의 비리, 적폐의 본산이고 처단해야 할 대상일 뿐이다. 더불어 지난 오 년간 국민을 위해 한 것이 무엇인가? 자, 정성호, 정진상한테 이재명 대통령 특유의 조작날조 또 터졌네. 이뿐이겠습니까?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국내 최대 커뮤니티인 디씨인사이드 국내 야구 갤러리에 정성호 위원에 대한 프로필과 또한 정성호가 제이티비씨 단독 이대로 가면 이재명 대통령 된다. 정진상, 김용 접견한 정성호, 제이티비씨의 보도를, 단독 보도를 소상하게 캡처를 해놓고 정성호가 어떤 짓을 했는지, 나아가 정성호 같은 자와 이재명 같은 자가 무엇을 했는지 제이티비씨의 소상한 내용을 캡처를 해놓고 정성호를 발칵 뒤집어 엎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검찰, 교도관이 작성한 기록 확인, 경위 파악 중. 여기에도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 무서우면 추천. <clears throat> 여기에도 수백 개의 댓글에서 정진상, 김용, 전과사범 이재명, 정성호 이 사람들에 대한 성토의 댓글이 차고 넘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